한류 콘텐츠 보물창고 광주 전남 종가 재발견. 제53번째는 나주 함평이씨 참판공파 종가를 찾아갑니다. 영산강 줄기가 굽어 흐르는 전남 나주시 다시면 죽산교 앞 죽지마을에는 16세기 호남 유학의 르네상스를 이끌었던 학자들의 문장과 삶의 흔적이 남아있는 소요정이 있습니다. 비록 사용 편의에 따라 변형됐지만 문장과 실천으로 이상사회를 꿈꿨던 선현들의 선비정신을 느낄 수 있는 명소입니다. 이 마을에서 20여 세대를 이어 세거하며 전란과 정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희생됐지만 향약과 동계로서 가학을 계승하고 정자문화와 미풍양속을 전승한 나주 함평이씨 참판공파 종가를 찾아 가문의 내력을 살펴봅니다. 함평이씨는 고려 건국 공신으로 함풍군에 책봉된 신무의 대장군 이연을 시조로 모십니다. 함평 나산 초포리 사산사의 시조를 배양하고 본관을 함평으로 천년의 세계를 잇고 있습니다. 5세 이광봉이 충숙왕 때 원나라 사신으로 공을 세워 좌명공신으로 함풍부원군에 군봉됐습니다. 9세 이자보는 모평간무를 역임하고 나주 회진에 입향했습니다. 10세 이극명은 공신으로 추증돼 함평군을 하사받았습니다. 그가 나주 다시면 죽지마을에 터를 잡았고 아들 이종생, 이종수대에서 분파됩니다. 이극명의 장남 이종생은 정직 관우한 명장으로 무과에 급제하고 신숙주의 군관으로 북정에 공을 세웠으며 벼슬은 내금위장, 경상우병사, 부총관을 역임했고 이 시해의 난에는 위장으로 선봉에서 적을 대파해 적개공신 함성군에 봉해졌습니다. 11세 이종수는 충좌위 부사정을 지내고 병조 참판에 증직돼 참판공파를 열었습니다. 그의 아들 이종인 호는 소요당은 문무겸전의 명장으로 무과급제의 해양도초무사 종사관으로 해적을 사로잡는 공을 세웠습니다. 경상우수사, 전라도 수사를 거쳐 왜적을 격퇴시키고 함경북병사를 거쳐 병조 참판에 올랐습니다. 추자도에 왜적이 침입했을 때 전라좌수사로 출격해 왜적을 섬멸했습니다. 소요정을 짓고 유유자적하며 학문 수양하다 여생을 마감했습니다. 눌제 박상, 고봉 기대승, 백호 임제, 옥봉 백광훈 등 대학자들이 소요정에 시를 남겼습니다. 이종인의 조카 이임이 고봉 기대승의 장인입니다. 이종인의 손자인 14세 이유근은 문과급제의 예조정랑, 지재교, 대구부사를 역임했습니다. 명나라 서장관으로 갔을 때 시로서 감복시켜 명황제로부터 연주옥패를 하사받았고 두 아들에게 나눠준 옥패를 종가가 보존하고 있습니다. 동서붕당의 벼슬을 뒤로하고 낙향해 백호 임제와 회재 박광옥과 교유했습니다. 죽담 이유근은 이조참판 장익일, 남평군수 정상, 유수, 지중추부사 최이설, 전라병 마절도사 이연상, 사헌부지평 유운, 사간원정원 최사물 등 보산정사 파련과 함께 나주 보산사에 배양됐습니다.
15세 이지호는 무과급제의 만포 진첨절제사 충청수사를 역임하고 광해군 때 인목대비 선조 왕비 폐모논쟁에 반대하다 1613년 계축년에 화를 입어 옥에서 사망했습니다. 이지호는 사후에 충신정려를 하사받고 형조판서에 증직돼 신원이 회복됐습니다. 그의 아들 이선철은 무과급제의 겸사복을 역임하고 부친과 함께 계축옥사에 파직됐다가 인조 반정 후 누명을 벗었습니다. 다시 역모 누명을 쓰고 아들인 통덕랑 이정과 함께 투옥돼 국문 중 사망했습니다. 15세 이지득은 겸사복내승을 지내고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군량을 내어 의병을 모으고 활약하다가 흑량포 고흥 전투에서 순절해 호남절의록에 올랐습니다. 그의 아들 이성경 역시 임진의병으로 활약했습니다. 초동마을 보산정사 전라남도 문화재자료 제131호는 이유근 등 8인이 창건하고 학문을 강론하며 기대승 등 명사들과 더불어 시문을 주고받은 학문의 전당입니다. 이곳에서 이유근의 동생 이유회 등 10인이 사동 10호동계를 결성하고 자치향약을 만들어 실시했습니다. 백일장을 개최하는 등 향촌 교육의 도장으로 운영됐습니다. 종가는 오폐연주를 비롯해 농포유고, 사은유고, 남파유고 등 문집과 고문서, 소요정, 남사정, 남파정 등 정자, 이지호, 이지득, 충신정려 등 가문의 보배를 보존하며 선조들의 학덕을 계승하고 있습니다.